오월 삼십일일 월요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입니다. 이 땅 속 하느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모두 와서 들으라. 주님이 나에게 하신 일을 들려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복되신 동정 마리아 방문 축일입니다. 엘리사벳을 방문한 그런 날이죠. 이 미사 생미사로 오창수 알렉스, 정성경 테레사, 정인환 베드로, 임데이비 가정, 김현태 알렉산더, 이예선 크리스티나와 스탠리 가정, 김경희 안젤라, 허문숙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권기정 미카엘, 배정강 레지나, 유금능 방지가, 정영익 요셉, 임윤영 요한, 정문환 바오로, 배상국 그레고리오, 이우천 스테파노, 이지호 테레사, 배경 로사, 강태봉 시몬, 김수열 마르코, 류관순 소피아, 김진태 에프렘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험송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성자를 잉태하신 동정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방문하도록 이끄셨으니 저희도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 살며 마리아와 함께 언제나 하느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스바냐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딸 시온아, 환성을 올려라. 이스라엘아, 크게 소리쳐라. 딸 예루살렘아, 마음껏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주님께서 너에게 내리신 판계를 거두시고 너의 원수들을 쫓아내셨다. 이스라엘 임금 주님께서 네 한가운데 계시니 다시는 네가 불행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그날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게 말하리라. 시온아, 두려워하지 마라. 힘없이 손을 늘어뜨리지 마라. 주 너의 하느님 승리의 용사께서 네 한가운데에 계시다. 그분께서 너를 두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신다. 당신 사랑으로 너를 새롭게 해주시고 너 때문에 환성을 올리며 기뻐하시리라. 축제의 날인 양 그렇게 하시리라. 나는 너에게서 불행을 치워버려 네가 모욕을 짊어지지 않게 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보라, 내 구원의 하느님, 나는 믿기에 두려워하지 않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굳셈, 나를 구원해 주셨네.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 이름 높이 불러라. 그분 업적을 민족들에게 알리고 높으신 그 이름을 선포하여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위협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이 하신 일 온 세상에 알려라. 시온 사람들아, 기뻐하며 외쳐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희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알렐루야.
할렐루야.
동정 마리아님, 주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으셨으니 복되시나이다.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듣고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일독서 스바냐 예언서에 딸 시온아, 이스라엘아, 딸 예루살렘아, 환성 올려라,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이제 시온, 이스라엘, 예루살렘, 어, 이런 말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렇게 이해하는 용어들이죠. 어, 오늘 특히 딸 시온 한 것은 바로 마리아에게 좀 초점을 맞춘 거죠. 예. 시온아 두려워하지 마라.
어, 이 당시 마리아가 얼마나 마음이 복잡했겠습니까? 처녀가 잉태해서 아기를 갖게 되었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실은 뭐 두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이지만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것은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분위기예요. 왜냐하면은, 어, 지금 그, 저 마리아 모습을 보면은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사막 지방에 있는 서둘러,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 걱정이 되고 두려우면 이렇게 가지 않죠. 막 기쁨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쁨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포기할 때, 자기 자신을 포기할 때 성령께서 나를 자유롭게 인도해 가시죠. 마리아 이 모습이 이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점입니다. 우리 안에 분명히 두려운 거 있고 걱정이 되지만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내 생각, 감정을 포기할 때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그럴 때 전혀 생각하지 않은 평화, 기쁨, 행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어, 하면서 기도합니까? 환희의 신비 제이 단. 환희의 신비죠. 환희. 환희가 있다는 거죠. 환희의 신비 제이 단, 마리아 엘리사벳을 묵상합시다. 예. 그런데 우리는 묵주기도 할 때 내가 환희의 신비한다 그러면은 기쁨으로 이렇게 그런, 예, 의식을 해야 돼요. 이것도. 환희의 신비하는데 자꾸, 어, 아픈 아이 생각하고 일, 일 안 되는 거 그것만 잘 되라고 해주고, 그게 이제 이게 마리아의 삶을 따라가는 게 아니죠. 예, 그거는 자기 생각에 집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기도를 할 때 우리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환희의 신비 그러면 기뻐하라는 거예요. 마리아가 서둘러 갔다 기뻐하라는 거예요. 근데 가서 보면은 엘리사벳도 기뻐서 인사를 합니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여인 중에 가장 복되다. 이게 기쁨이 막 충만한 거죠. 행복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예. 그래서 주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사람 때문에, 사람의 상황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래도 마리아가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막 지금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이게 지금. 네? 저기 가서 그럼 마리아가 뭘 했을까? 오늘 이 엘리사벳을 방문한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웃 사랑을 실천했다 이거예요. 이웃 사랑을 실천할 때 내 영혼은 기뻐요. 예.
그럼 이웃 사랑은 어떤 건가? 오늘 엘리사벳 모습 보세요. 그 늙은 나이에 아기를 가졌으니까 몸이 힘들어요. 어. 그러면 나, 누가 와서 좀 도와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걸 마리아 그냥 그대로 해준 거예요. 대단한 일이 아니죠. 밥 해주고, 설거지 해주고, 청소해주고, 말동무가 돼주고, 하루 이틀 했다 그랬습니까? 석 달 동안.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포기할 때 성령께서 이끄시어 우리는 이런, 어, 희망을, 어, 이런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간혹 우리가 사람들한테 이런 말을 들어요. 기도 좀 해달라. 그런 기도를 정말 우리가 해야 되죠. 그때 저는 이런 기도가 좋다고 생각해요. 뒤에 보면 우리가 성모성을 기도 이제 오늘 우리가 마지막인데, 오늘 성모 찬송, 오늘 복음 내용이 성모성을 기도면 제일 뒤에 있죠. 예, 그러면 내가 남한테 기도 부탁을 받았다. 뭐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달라. 뭐, 어, 어, 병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나를 기도해달라. 그런 기도를 받을 때 성모님은 그런 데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런 지향을 가지고 내가 성, 여기에 있는 마리아의 노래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실천이 이웃사랑입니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독생 성자의 어머니 복되신 마리아의 사랑을 기꺼이 받아들이셨듯이 저희가 주님께 올리는 구원의 제사에 기, 제사도 기쁘게 받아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모든 성인을 훌륭히 이끌어주신 주님을 찬미하고 특히 저희가 기념하고 공경하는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노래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주님께서는 땅끝에 이르기까지 큰 일을 하시고 대대로 자비를 너그러이 베푸셨나이다. 비천한 종 마리아를 돌보시어 마리아를 통하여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의 구원자로 보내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서 천사들의 군대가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의 위엄을 흠숭하오니 저희도 환호하며 그들과 소리를 모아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으니 모든 세대가 나를 복되다 하리라. 그분 이름은 거룩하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이들에게 큰 일을 하셨으니 하나님의 교회가 드리는 찬양을 받으시고 복된 요한이 태중에 계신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기뻐하였, 기뻐하였듯이 저희도 이 성체 안에서 언제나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알아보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믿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